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허의주식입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매수관심주 또 소개를 하려고 또 왔습니다. 네. 원래는 요 종목을 제가 이제부터 슬슬 매수해도 괜찮겠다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시간에서 이제 가버렸더라고요. 4%나 뛰어서. 그래서 종목은 안 될 것 같고, 예. 제노코라는 종목이에요. 제노코라는 종목이고요. 얘는 어차피 단타로 나올 거기 때문에 사업 내용은 크게 설명은 안 드리고 일단 신규주입니다. 신규주고 바이오 아니에요. 바이오 아니고 뭐 위성 관련 제품, 뭐 군 납품하는 위성 이런 거에 뭐 부품을 많이 납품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회사고, 중요한 점은 이제 공모가가 36,000원이었다는 거. 그러면 지금 솔직히 말해서 고평가예요, 저평가예요? 고평가는 맞아요. 고평가는 맞는데 차트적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차트적인 부분. 요새 이게 종목이 많이 없어서 저도 이제 올리려고 해봤는데 저도 이제 <laughs> 매매를 해야 되니까 제가 안 하는 종목을 드리는 게 맞잖아요, 웬만하면은. 그래서 저는 요거를 오늘 매매를 했거든요. 화승 R&A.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 매매를 했는데 거래량이 너무 적어가지고 드리기가 그랬어. 근데 얘는 좀 거래량도 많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제노코 차트적으로 설명해드리면은 일단 공모가에서 이렇게 올라서 여기서도 플러스 30% 간 건가요? 30 보면은 18,000, 30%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플러스가 많이 돼서 올라갔는데 내리 상승분 다 반납했습니다. 내리 상승분 다 반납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왔던 저점을 딱 오늘 <clears throat> 뚫었어요. 밑으로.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냐? 손절을 칩니다. 손절을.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와중에도 사람들이 야, 이 주식 쓰레기인데? 사기인데? 하면서 이제 팔기 시작해요. 그래서 제노코 수급을 보면은 아직은 개인이 샀어요. 아직은 개인이 샀는데 거의 다 왔어. 지금 키움이랑 키움, 뭐 미래대우, NH 호가를 보면, 그 거래원을 보면은 이제 거의 팽팽하게 된 것 같아. 이렇게 내림에도 파는 사람이 더 많다는 거는 손절하는 물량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내일도 사실 내일 하는 게 제일 좋긴 해. 내일 종가에도 많이 내리면은 그때 들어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그래도 조금 선제적으로 요즘에 떡락하는 종목이 감사보고서 안 내고 좀 재무적으로 문제 있는 기업들이니까 그런 종목들은 거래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제노코 정도가 딱 괜찮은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저희 원래 구독자님들은 뭐 이렇게 드려도 알아서 잘 매매를 하시니까 그냥 바로 가격 전략부터 또 말씀드릴게요. 가격 전략은 56,000원부터 분할 매수, 목표가는 매수가 대비 3에서 5%. 이거는 그릇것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심플했죠? 심플했고 단타예요. 단타형 종목이고 항상 분할 매수 하시라는 <clears throat> 말씀 드릴게요. 네, 오늘은 요거 말고도 또 카카오가 액면 분할 했잖아요. 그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볍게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